안녕하세요, 미니마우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오페라 케이크 만들 건데요. 요즘 진짜 제가 자주 못 올렸죠. 재료도 없어지고 시간도 없어서 어, 많이 못 올렸는데 정말 죄송하고요. 오늘은 어, 오페라 케이크를 만든 거예요. 근데 이 오페라 케이크는 제가 만든 거는 제 생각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실제와 많이 다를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페라 케이크 담, 두 개를 담을 이런 접시가 필요하고요. 밖에 소음은 양해 부탁드려요. 그리고 황토색 천사점토 하고 어, 물감은 황토색은 이미 썼으니까 빼고요. 검은색, 고동색, 갈색이 필요해요. 그리고 핀셋, 칼, 다음에 바니쉬는 어, 화면은 안 나오지만 쓸 거예요. 어, 이거에 있는 여기에다가 레진을 넣어서 제가 미리 어제 말려놨어요. 그래서 지금은 바니쉬를 발라가지고 어, 바니쉬를 발라가지고 말려놓고 있고요. 네, 일단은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준비물 소개는 어, 중간중간 하면서 또 할게요. 황토색 천사점토를 밀대로 밀어주세요. 이 두께로 잘라주시면 돼요. 이 두께로 밀어주시고 그리고 칼로 잘라주시면 돼요. 여기에 담을 수 있는 길이에 맞춰서 이 크기로 잘라주세요. 어, 지금 제가 조명을 끄, 켜지 않았는데 너무 밝은 것 같네요. 양해 부탁드려요. 네, 이거를 네 개 정도 만들어주세요. 네 개 만들었어요. 네, 이걸 만들었으면 이거 말고 남은 황토색 점토가 있죠? 여기다가 고동색을 섞어줄 거예요. 고동색을 너무 많이는 넣지 마시고 이 정도 넣어주시고 섞어주세요.
어, 이 정도. 네, 고동색을 섞어가면서 네, 갈색하고 고동색, 검정색을 섞어서 이런 색을 만들어주는데 원래는 이런 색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하다 보니까 이상한 색깔이 되었네요. 네, 일단 대충 이런 색깔이 되고요. 이것도 아까 이거와 같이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네, 이렇게 네 개 다 만들었고요. 남은 이런 색, 이런, 남은 이 점토는 어, 동그랗게 뭉치셔서 나중에 고기 토핑, 제가 저번에 올렸었던 고기 토핑을 으로 사용해주세요. 네, 그러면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준비를 다 해줬는데 그럼 묻혀보도록 할게요. 먼저 두 개를 만들 건데 이렇게 먼저 아이보리색 같진 않지만 아이보리색으로 할게요. 아이보리색, 그 다음에 초코색, 그 다음에 아이보리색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죄송한데 이게 너무 밝네요. 조명도 껐는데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를 이렇게 붙여서 이거를 아마도 여기다 아이보리색 위에다가 풀점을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살짝살짝씩 누르면서 정리를 해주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체크무늬 과자 같아. 네, 이렇게 준비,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 이런 실핀 같은 걸로 빵을 표현해주세요. 이거를 보시면 이렇게. 이거는 검, 이거, 이 초코색도 어차피 빵이니까 네 개 다 해주시고요.
그냥 대충대충 실펜으로 살짝살짝씩만 찔러주시면 그냥 빵같이 되는데요. 좀 더 이렇게 디테일하게 해주시, 하고 싶으시면 핀셋이나 그런 걸로 하셔도 돼요. 핀셋으로 이렇게 찝어주시면 더 편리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거를 양쪽 이 사방면을 다 해주세요. 네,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clears throat> 저는 중간에 너무 귀찮아가지고 대충 했거든요. 네, 이거를 만드시고 싶으면 진짜 정성스럽게 해야지 예쁘게 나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대충 끝냈고요. 네, 그러면 이런, 일단은 이아코 필점을 꺼내주세요. 어, 아주 쓸 만큼만 소량만 해주세요. 어, 어차피 이 색깔은 제가 지금 쓸 색깔은 나중에 쓸 필요도 없기 때문에 사용할 만큼만 써주세요. 이 정도? 네, 이 정도만 꺼내가지고 사용해주시고요. 네, 여기다가 어, 고동색과 검정색을 섞어, 섞어서 원래는 더 검정색으로 만들어야 되지만 저는 그냥 네, 대충 하기로 <laughs> 했기 때문에 그냥 이런 색? 근데 화면상으로 보면 약간 그 연하게 보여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아주 검정색입니다. 고동색과 검정색을 많이 섞어놓은 느낌이에요. 네, 이런 색깔을 만들어준 후 밀대로 아까와 똑같이 밀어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줬고요. 네, 이렇게 잘라줬어요. 원래는 수분기가 많아야지 예쁜데 수분기가 없는 관계로 바니쉬를 좀 더 발라야 되겠어요. 네, 일단은 여기다가 아이보리 색깔 목공풀을 발라줍니다. <clears throat> 그 천사점토에는 필점이 안 붙기 때문에 목공풀을 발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가 붙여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그리고 네, 그런 다음에 어, 이거를 여기를 이것도 핀셋으로 면을 살짝만 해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바니쉬를 발라줄 건데, 바니쉬는 이 종이에다가 따서 발라줄 거예요. 음. <laughs> 여기다 바르는 게 아닌데 거꾸로. 이번에는 수분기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어, 평소보다 좀 더 많이 꼼꼼히 발라주세요. 점토가 다 마른 뒤에 해도 돼요. 이렇게 다른 것도 똑같이 여기다가 목공풀을 바르고 이렇게 목공풀을 바르고 똑같이 붙인 다음 이것도 바니쉬를 발라서 마무리 시켜줍니다. 이렇게 밖에서 좀 시끄럽죠? 죄송해요. 이것도 아까와 똑같이 아주 어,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 천사점토를 말린 거를 뜯어놓은 게 있어요. 이건, 이건데 이거를 여기다가 올려줄 거예요. 아, 근데 여기 빵이 목공풀에 붙이지 않으면 중간중간에 빵이 떼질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다시 본론으로. 네, 이거를 어, 핀셋, 핀셋으로 몇 개만 올려주세요. 여기다가 바니쉬가 마르기 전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장식으로.
이렇게 올려주시고 여기에도 이렇게 올려주세요. 네, 이걸 그러면 접시에 붙일 시간이죠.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안 들어가네요. 아, 망했다. <laughs> 네, 일단 안 들어가는 걸로 보고요. 이거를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붙이고 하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크게 됐네요. 그런 관계로 저는 그냥 이렇게 끝내도록 할게요. 원래 됐으면 붙였을 장식품도 이렇게 바니쉬를 발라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그냥 끝내도록 할게요. 어, 만약 이거를 여기다 붙이고 싶으시다면 사이즈를 좀 더 작게 하던가 아니면 이거를 잘라서 붙이도록 하, 붙이도록 하세요. 네, 저는 이렇게 한 개만 붙이도록 할게요. 목공풀, 목공풀을 묻혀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 개만 저는 붙이도록 할게요. 한 개는 붙여지네요. 그리고 이거 제가 저번에 만든 장식, 이거는 그 옆에다가 붙여서 장식을 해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페라, 아! 잘 안 붙네요. 이렇게 오페라 케이크 완성했고요. 나머지 한 개는 다른 접시에 붙여주세요. 네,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보이고요. 밝게 보이신다면 이렇게. 네, 이렇게 완성했습니다.